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경기도 파주에 있는 우리 김재남 선배님 만나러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니까 제일 한식 뷔페를 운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선배님 우리 동문님들께 인사 말씀하고 시작할까 합니다. 인사 말씀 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참, 후배들이 이렇게 찾아와서 참 무수평 동문회를 열정적으로 하고 있는 걸 제가 참 마음속으로 알고 있는데, 그나마 우리 저 동문회 회장님과 이 재능국장님 이렇게 꼭 찾아뵙겠다고 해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동문회장님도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이기훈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있는 김재남 선배님을 찾아뵀는데요. <laughs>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 선배님들 참 대단하십니다. 우리 그 사회에 구석구석에 이렇게 훌륭한 많은 선배님들이 계신 줄 저도 새삼 느끼게 되는데요. 여기 와서 저는 뭐 한식 뷔페라고만 생각을 했지 이렇게 규모가 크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대지가 1010평에 건물만 4개 동에 각각 100평씩 400평에 달합니다.
공장 네
하루 뭐라 그럴까요? 생산하는 그 인원수가 약 한 3,000 그릇 이상.
그릇.
<laughs> 선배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야, 뭐 다들 내가 이 동문회를 참 열정적으로 하고 다니면서 배움이 많았습니다.
예.
한테 선배님이나 우리 후배들도 있지만 제가 동문회를 열정적으로 다니는 이유는 배움을 내가 참 모르는 게 너무 동문회에서 많이 배워가지고 지금 오늘날 이런 회사를 크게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우리 후배님들이나 역시 앞으로도 좋은 저기가 있기를 바라고, 이 나가면 뭐하냐 하지만 참 배우는 게 많습니다. 서로 모르는 거 알려줄 수도 있고, 또 우리 선배님들이 열정적으로 한 게 저도 거기서 많이 배워서 앞으로 저희 후배들한테 저도 똑같은 방법으로 열심히 이제 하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laughs> 선배님 여기 지금 오니까 정말 우리 이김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부지가 저희가 지금 처음에 왔을 때는 한식 뷔페라고 하길래 그냥 일반적인 그냥 뷔페인 것처럼 식당인 것처럼 저희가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공장을 운영하시면서 공장으로 이렇게 그 밥도 드시고, 예, 납품도 하시고 이렇게 병원으로도 이제 납품할 계획을 삼고 있는데 이렇게 크게 하실 계획을 어떻게 생각을 하셨고 어떻게 그렇게 운영을 하시게 된 계기가
<laughs> 난 나쁜.
음,
있는지 궁금하시긴 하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요령도 생기고, 그 모든 게 이제 다치면 다친 대로 하는 건데, 참 오늘날 이렇게 일부 코로나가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할지는 제가 꿈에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나마 그래도 참 이게 운영하면서 아직까지는
어, 네. 음,
음,
잘 저기 하고 가고 버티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우리 고향의 동문회 선배님 후배님들도 하여튼 건강하시고 자기가 하던 일 열심적으로 하면은 모든 게 다 이루어집니다.
음, 음,
아무튼 제가 이 도시락이나 이 뷔페 처음에는 조그만한 식당을 하다가
음,
아,
음,
정말 머리에 그냥 피가 나던 정도로 생각을 해가면서 아니다, 이거는 내가 해야 되겠다.
음,
남 밑에서 하는 게
음,
음,
도움도 안 되고 남이 좋은 일만 시켜줄 것 같고, 그래서 내 나름대로 투자를 했습니다.
음, 음,
투자를 하고 보니까 이렇게 어느 날 이렇게 좋은 결과가 <laughs> 되는, 제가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이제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앞으로 좀 열심히 우리 동문회를 해서 내가 좀 도움이 될 거 있으면은 도와주면서 저도 열심히 뛰겠습니다.
음. <laughs> 어, 음, 음, 음. 선배님, 그러시면은, 여기에 주로 이제 거래처가 이제 이 파주 주위에 이제 공장이랄지, 뭐 병원, 이런 쪽이신가요?
감사합니다. 공장, 여왕, 여아원, 여아원,
예. 요양원. 예, 예, 예.
요양원? 네네네.
병원에는 이제 도시락,
네, 예.
아,
공장은 뷔페.
아, 뷔페.
아, 뷔페식으로.
그러니까 배달을 이제 하면서 뷔페가 음식을 이제 뷔페, 공장 뷔페는 이제 큰 것만 이렇게 가는 거고,
네,
음,
예.
이게 이제 도시락이요. 이런 저기보다 좀 사람도
포장해요.
네.
인건비도 덜 저기 하고 또 마진이 괜찮고 그래서
음, 아,
음.
여러모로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도시락을 하게 됐어요.
그러시면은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람이 먹는 시간이 동일하지 않습니까?
응,
그러면 동시간대 그 3천 그릇이 다 일괄적으로 배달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차량이랄지 기사랄지,
음. 지금 차량이 7대가 배달하고 있습니다.
아, 일곱 대가,
아, 일곱.
탑차가 7대가 배달을 하고 있고 기사가 이제 다 저기 합니다.
예, 네,
그러면 선배님, 지금 여기서 일하시는 인원이 총 몇 명 정도 되시나요?
25명입니다.
그럼 25명이 3,000명을 이렇게 커버를 하고 있는 거네요, 지금.
예, 전부.
그러면 이렇게 분야 분야 이렇게 나눠져 있을 건데, 뭐 만드시는, 조리하시는 분, 포장하시는 분, 또 배달하시는 분, 이렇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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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배달하는 사람 따로 있고
네.
네,
조리실이 따로 있고 어, 또 준비 그러니까 또 도시락 준비
그렇죠, 그렇죠. 아, 포장하시는 분. 예, 예, 예.
음,
포장실이 따로 있고 그리고 전체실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 끝날 때까지 야채만 씻고 하는 분화가 따로 있고
어, 아, 아.
음,
그렇게
근데 생각보다 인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예.
25명이면.
그러니까 지금 최대한도로 인원을 줄이는 방법이지. 그러니까
어,
아, 방법은,
너무 많이 활용을 하게 되면 마음대로 못 저기 하니까
아,
어,
인원을 최대한을 줄여서 활성화를 해야지.
음,
그렇지 않으면 안 저기 하니까.
음, 그럼, 예, 앞으로는 이제 기계와 자동화 쪽으로 많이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 도시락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포장 사람이 몇 명만 붙지
네.
음, 어.
또 마진도 괜찮아.
<laughs>
<laughs> 그래도 이렇게 다 하면서도 그런,
<laughs> 도시락 사람은 많이 안 들어갔는데 괜찮다고.
예. 선배님 여기서 자꾸 마진 괜찮다고 해서 다 들으시고 다른 분이 또 하시면 어떡합니까?
어,
아, 좋습니다. 뭐 분점 뭐 하겠다 하면은 제가 뭐
어,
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왜냐면 제가 뭐 고향 사람이라면은 아, 누구나 좀 어렵게 사는 사람이 있으면 아니 진짜 하고 싶다면은 그냥 하면 좋지 뭐.
예. 네. 예. 예.
<laughs> 다 우리 고향 사람이
선배님이 예, 그 정도로 말씀하신 거 보면 요 업계에서는 굉장히 그 자부심도 강하시고 경쟁력도 굉장하신 것 같고 예, 그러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예. <laughs>
다 뭐 서로 이제 하기 위해 먹고 살기 위해서 처음에는 그냥 조그만하게 하다가 기왕하는 거, 야 이걸 <clears throat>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저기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네. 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 저런 생각도 되는 거고.
네. 네.
선배님, 그러면 이렇게 하루에 3,000분의 이게 도시락이 나가는데, 그럼 이게 점심분인가요?
음.
아니면 저녁분인가요? 아니면 전체적인 전체적인 거?
전체죠. 하루에 그 뭐 아침은 없고
음. 음.
점심하고 저녁?
점심 주로 많이 하고
네.
네,
저녁은 요즘에 뭐 시간제가 되어 있어서 근무를 많이 안 시키니까
네네네. 거의 그러면 점심때가 많이
네,
그래서 조금 줄이는 상태.
나가시네요.
그러니까 저녁에는 거의 뭐 외국애들 일하는 그 잔업하는 분들만
음, 아, 잔업하시는 분들.
음,
아,
주니까 거의 낮에 많이 나간다고 봅니다.
거의 점심을 위주로 많이 하시게
음,
음,
되는군요.
음,
어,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식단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나요? 뭐, 월요일 날은 어떤 거, 화요일은 어떤 거, 이게 정해져 있나요?
아니죠. 매일 바뀌지, 음식.
그러니까.
음식은 일주일마다 그러니까 이 영양사가 이제 그 준비를 하는 거지.
네.
음,
아, 아,
계속 매일. 그러니까 영양사가 왜 필요한 영양사가 모든 그 음식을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예, 매일
예, 예, 예.
음,
바꿉니다.
아, 매일.
예.
아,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매일 매일 이렇게, 아, 달라요?
하루에도 아침, 점심, 저녁도 다 달라. 예.
어,
음,
아침에 먹으면 점심에 갈 수 있고 점심에 먹으면 저녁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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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래서 사람 입맛대로 해줘야 되고 그 어느 아침 점심에 먹으면 그 저녁에 왜 아침 이런 소리 안 들으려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바꿔줘야 돼.
어,
어,
그리고 그래야 이 거래처를 끝까지 유지를 하는 거예요. 뭐 지금 한 회사가 한 150명 정도 있는데 이분 먹는 분이 거의 한 7년 정도 먹었어요.
음, 어,
아, 와, 대단하네요.
엄청 오래되셨네요.
이런 사람들이 거래처를 유지를 하는 방법은 음식을 자주 이렇게 바뀌면서 예, 우리는 조리사를 오래 안 써.
음, 아,
조리사가 6개월이면 무조건 바꿉니다.
아, 왜요? 맛이 달라?
이 사람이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계속 하면은 질려버리고 <laughs>
맛이 다르니까. 똑같은 맛이면 질리니까.
아,
오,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 시스템을 무조건 6개월 되면 무조건 됩니다.
근데 6개월은 너무 짧지 않나요?
아니 짧은 게 너무 긴 3개월도 우리가 3개월 하려면 6개월 하냐.
아, 그래요?
왜냐면
근데 1년은 그래도 하셔야 되지 않아요?
한두 달만 먹으면 사람이 전부 바뀐 입맛이 달라요.
어, 항상 집에서 하는 음식이 아니라 나오는 음식이니까
음.
아, 그래서 조리사가 바뀌어야만 이 손맛이
그렇구나.
손맛.
달라져서
아,
우리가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질리지를 않네요.
그렇지.
그쵸, 그쵸. 어,
그 먹는 사람이 질리기
어,
그러니까 조리사 입장에서는 안 좋은 조건인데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좋은
때문에. 예.
어,
조건이겠구나.
그래서 먹는 사람 위주로 해야지 우리가 편리하게 하려고 하면 한 사람을 계속 쓰다 보면 먹는 사람이 많이 바뀔 수가 있어요.
장단점이. 그죠. 위주로 해야 되니까. 그죠. 꾸준히 쓰면 되긴 한데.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미리미리
아, 그런 방법도 있었구나.
음,
쉽게 조리사 바뀌려면은 미리 딱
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마트가 이 파주에는 대형 마트가 경쟁을 해요.
네,
아,
아주 대형 아주 큰
그게 우리 보면 식자재 마트라고 해가지고 큰 이렇게 대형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들.
식자재 마트가 대형을, 그러고 이제 이렇게 아예 많이 하니까
음,
아,
워낙 많이 나가니까 잡으려고
아,
그렇구나.
남보다 더 좋은 거 갖다 주려고 그러고 남보다 더 싸게 주려고 그러고 그래도 비싸면은 제가 가끔 시장에 갑니다.
그건 당연하죠. 어, 어,
아침에 가서 화곡동에 농수산물 시장에 가서
농수산물 시장.
어,
거기 가서 탑차 싣고 가서 한 차 싣고 오고.
음,
어,
아니면 뭐 이렇게 밭거래나 뭐 그런 건 안 하시나, 직거래는 안 하시나 봐요.
직거래는 우리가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사람이 자꾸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다
아,
음,
다듬어져 있어야 되고 모든 게 손질을 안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가져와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 것도 있겠구나. 응. 그러면 농수산물 시장이 좀 더 괜찮겠네요.
아니 내가 조금 농사 짓는 게 있지만은 그것도 안 써요. 이 손이 많이 가니까
오, 손이 많이 가서?
아.
또 시간 많이 걸리지.
어, 그러면 그 농사 짓는 거는, 선배님, 그럼 그 농사 짓는 건 어디에 쓰시는 거예요?
그 시간에 차라리 바로 여기 뒤에 그거는 그냥 그렇게 이제 고춧가루.
아니, 이게 어디에 쓰시냐고. 집에서? 아, 고추만.
지금 이제 고춧가루 이제 수입산 좀 뭐 저기 하니까.
맞아, 고추 농사만 지어도 괜찮겠네요.
그러니까 고춧가루 고추 농사만 <laughs> 지금 극단 그 도시락 하기 때문에
집에서 그 쓰셔도 되니까.
선배님, 죄송합니다.
수입산만 써야 돼.
우리 이세정 재무국장님이 본업이 주부이다 보니 이렇게 세밀하게 지금 파고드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여기서 잠깐 한 템포 좀 쉬고 이렇게 좀 차 한잔 마시고, 예, 그렇게 너무 집요하게 물어보시면 안 돼요.
뭐, 어, 어.
저 주부 아니에요.
<laughs>
저 직장인이에요, 직장인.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말씀 중에 직원분이 26분 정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음.
그러면 그 속에 또 외국인들이 또 많으실 것 같아요.
말하는 게 아니고 외국인들은 지금 이 상황이 좀 복잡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비자가 끝나면 한번 가버리면 뭐도 안 하고 이 비자 있는 애들만 지금 쓰고 있다 보니까 지금 한 5사람밖에 없어요.
예. 네. 아,
그 많지는 않더라고요.
의외로 적습니다.
생각보다 많지
생각보다.
그러니까 지금 외국 사람을 많이 활용을 하려고 하는데
않더라고요.
네.
지금 그게 안 돼요.
아, 상황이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너무 지금 뭐 비자 제 끝난 만기가 되면 가버리니까
다,
네.
지금 들어오지 못하지.
네.
그러니까는 우리 같은 지금 운영하는 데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은데 좀 그런 게 좀 활성화가 좀 됐으면
음.
근데 이제 우리가 비자를 보더라도 이게 기간이 기신 분들 있잖아요.
좋겠네. 응.
이렇게 짧으신 분들 말고. 근데 그분들을 쓰시면 안 되나요?
아니, 수다를 쓰고 싶지. 우리 노동부에다가 다 신청해놔.
음,
노동부에서 다 사람 보내주고 하는데
아,
네.
이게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노동부에서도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음, 음,
음,
할 수는 안 되는 거야.
그렇구나.
그러니까 지금 그렇다고 한국 사람들 쓰는 거야. 한국 사람들 와서 일도 안 하지.
또 인건비를 또 안 맞다고 또 안 해버리니까.
그래서 인건비를 더 줘도 한국 사람들은 일을 안 해.
그쵸. 힘든 일 안 하시겠죠.
힘든 안 하려고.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애로사항이 많지.
네.
사람이 좀 한 스푼 인정이 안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제 기계화로 이제 할 생각만 하고 있는 거지.
맞아. 하시려고?
네.
어,
조금 사람 줄이고
네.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실제는 하여튼 힘드는 애로사항이 사람이야.
지금 또 이제 그 올해부터 이제 52시간제로 또 바뀌었거든요.
음.
그럼 여기 주말에도 이게 배달을 하시나요?
주말에 8월 그러니까 8월 아 7월 말까지 했지.
아, 7월
7월
아, 7월
말까지.
말까지 여태 했다가 지금 8월 초부터 이제 5일 근무제로 우리도
말까지. 예, 예. 네. 아,
아,
주말에는 아예 안 하는데 홀만 안 하지
네. 네.
배달이나 도시락은 해.
아,
그러니까 이제 홀만 손님을 안 받는 거야.
아,
못 받고
이제 왜냐면 어차피 공장들이
음,
주말에 또 다
5일
쉬어버리니까.
쉬니까.
근무제를 하니까 없어. 그
네.
그냥 이제 잔업하시는, 그쵸.
몇 사람 때문에 홀을 문을 열어놓지 못하고 그래서 아예
잔업하시는 분들만 이제
음,
닫아버리고 도시락으로.
도시락으로 대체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음,
아,
오는 사람은 배달해달라고 하면 그냥 토요일 날 배달해주는 거예요.
배달. 네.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8월 1일부터 그렇게 하고 있어.
아,
음,
음. 그러면 홀에는 손님들이 좀 많으신가요?
평일날에는 홀에가 그래야 한 4, 500명 되죠.
4, 500명?
왜, 차가 주차장에 차 댈 게 없어.
아,
음. 그러니까 저희가 오다 보니까 거의 여기가 공장지대더라고요.
평일날에는 차가 다, 예.
공장지대다 보니까
네.
그래서 여기저기서 이제 소문 나신 게 이제 뭐 여기저기서 오는 사람 많지.
그러셨구나.
그러다 보면 막 차 댈 데가 없어갖고 왔다 갔다.
음, 음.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공장지대를 가면 선배님, 이렇게 선배님처럼 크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함박식당? 뭐 이런 걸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지. 여기 중간중간 식당 이런 데는 이제 <clears throat> 가서 먹는 데인데, 뭐, 그런 사람들이 또 그런 사람 나름대로 또 하고 있겠죠, 뭐.
중간중간에. 예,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옛날에는 내가 시작할 때는 굉장히 경쟁이 심했어.
음, 함박식당이?
한번 식당이 이제 그 서로 막 내가 니거 뺏어가려고 막 그냥
어,
아,
가격 다운시켜가지고 뺏어가려고.
아, 그랬구나.
아,
근데 이제 지금은 뭐 그런 거 안 해도
아, 점차 알겠습니다.
알아서 이제 지기들이 이제 저기 하고 이제 내 나름대로 우리는 개수 많은 데만 들어가고
음,
어,
적은 데는 와서 먹어라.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 아주 뭐 잘 저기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렇구나. 선배님, 그럼 여기 지금 정착하신 지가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내가 파주에 온 데는 한 7년 정도 됐고
17년?
음,
이 식당 하는 데는 거의 한 13, 3년 됐어요.
네,
오래되셨네요, 생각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여기 파주에 처음에 오는 거는 이제 나름대로 이제 서울에서 얘도 이제 어디 시골에 가서 살기는 그렇고 그래서 파주가 좀 가깝지 않나 싶어갖고 오게 된 거지.
에, 어,
음,
그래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자리 잡고 이제 모든 게 이제 저기가 되는 거는
어. 그러면 처음에는 식당을 하시다가 지금 공장까지 하시는 거죠?
음.
어,
처음에는 40평 식당에서 식구끼리 하다가
식당. 어, 그냥 일반 식당을 하신 거예요? 아니면 뷔페 식당을 하신 거예요?
그 이제 뷔페 식당을 한 거지.
아, 뷔페 식당을.
뷔페 식당을 했는데 그때도 뭐 배달했지 뭐. 뭐 이게 근데 그때는 이제 모닝 차 한 대에다가
가까운 데는, 아, 가까운 데만
<laughs>
<laughs> 200개, 300개
이렇게 배달하셨구나.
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돌아다니면 차를 끌고 돌아다녀보면 눈에 보여요.
음,
어?
어,
아씨 저거 잡고 싶은데
그쵸.
어,
욕심이 생기죠, 사람 욕심이.
저거 아 이게 너무 적으니까 몇 명 가서 물어보면은 아 50명 되는데요 그러면은 모닝 트렁크에다가 <laughs> 실을 수가 없잖아.
그쵸, 예.
그러면
차를 키워야지.
또 차 바꾸고, 음,
바꿔야 되잖아.
그쵸, 그쵸.
그거 하나 잡으려고.
음,
그렇죠.
<laughs> 그 차를 바꾸고
음.
어, 어, 어,
바꿔놓고 나니까 또 너무 여유가 있으니까 또 잡아야 되고
또 잡고, 또 영업하고, 또 영업하고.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날 이런 계기가 된 건데 이제는 뭐 이렇게 뭐 가서 이렇게 홍보하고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음,
그냥 알아서 지그들이 와서 우리 식당에 와서 관찰을 하고
음, 음,
그쵸, 그쵸.
먹어보고 가서 주문을 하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지금은 옛날처럼 막 그냥 스티커 뿌리고 명함 주고 다니고
아, 아,
<laughs>
참 그렇게 했는데
예,
에, 지금은 그렇게 안 해도 입소문에 입소문이 나서 이제 다들
지금은 이제
예.
이렇게 하시는구나.
오히려 관리가 안정화가 되고,
지금은 안정화가 되고
그쵸.
시스템이 갖춰지고, 그러다 보니 이제, 물건 자재 구입하는데도 이제 서로 와서 납품을 하려고 하고 싶어 하고, 밑에서 이제, 거래처에서 이제 테스트 해보고, 먹어보고, 여기랑 또 조인이 돼서 이제
음, 그쵸. 음,
어,
계약도 하고, 그런 이제 과정이, 그런 과정을 거치기까지 우리 선배님 얼마나 고생을 많이
그렇지.
그쵸.
해주셨을까. 예, 또 이런 한편으로 또 그런 생각이 좀 또 듭니다.
그래,
네.
그래, 그렇죠. 그래서 뭐 나는 내가 그래 여기 와서 내가 혼자서 저기하는 게 아니고 나는 내가 배운 게 너무 많이 진짜 솔직히 거짓말 아니고 내가 우리 그 동문들 진짜 내가 이 동면에 안 새겼으면은 오늘날 이 자리가 오긴
음, 네. <laughs>
진짜 없었을 거야. 왜냐면
아,
예.
이게 너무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서로 만나 얘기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 가면은 그래도 뭔가 좀 내가 좀 재개해야 되겠다, 정신 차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네. 네.
아, 마음가짐이 있으셨구나.
생기잖아요. 그래서 서로 만나면서 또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고 하니까 그리고 내가 뭐 솔직히 식당 하면서 무슨 시간이 있어서 내가 근데 다녔겠어.
음. 음. 음.
그쵸, 바쁘셨을 텐데.
엄청 바쁜데도 불과 놓고 가고, 어?
어,
또 일해놓고 또 쫓아가고.
음.
음.
근데 지금은 너무 시간이 많은데 정말 <laughs> 지금은 시간이 너무 많은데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laughs> 안 불러줘. 아, 이제 자리를 딱 잡으셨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참 가고 싶어도 못 간 그런 시대가 되는데 빨리 종식돼가지고
맞아요.
예.
우리 동문들 저 만나고
선배님 백신은 맞으셨죠? 그럼 뭐 이제 조만간에 모이겠네요.
<laughs>
예.
우리 동문들도 만나고 좀 그랬으면 좋지.
예. 저기 그 서두에 그 선배님 그 마을을 말씀을 안 하셨거든요.
아, 선배님 시골 고향이 어디시?
예, 시골 마을이 어디신가요?
아, 저 시골 고향에 해진면 신상이요.
예, 예. 예.
아, 신상이시구나.
아,
명덕 초등학교 35회고,
예.
아,
뭐 저도 참 <laughs> 할 게 다 하고 이제 해진면 항우회장까지 하고 다 하는 거 다 하고 이제
예.
아,
뭐 안 해본 거 없이 다 했지 뭐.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뭐 그냥 선배님이나 뭐 후배들 좀 얼굴이나 뵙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참 자주 만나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좀 많이 저기 했으면 좋은데 이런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진짜 나이만 먹어지는 거 아닌가 싶어 진짜.
예. 예. 예.
뭐 아직 한창이신데요, 뭐.
예.
어?
아직 젊으신데.
아, 그래도 <laughs> 아무튼 이제 정식이 빨리 돼야 되는데.
예, 예. 저희도 간절히 예, 바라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동무님들께 선배님 인사 말씀하고 저희 마칠까 하거든요.
네.
네. 야, 진짜 사랑하는 우리 동문
예.
항우님들 정말 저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일구 코로나 조심하시고 종식 될 때까지 진짜 건강하시고 빨리 서로 얼굴도 뵙고 우리 동문회장 재무국장 이렇게 와서 참 보니까 우리 동문 정말 우리 진짜 생각나는 게 우리 동문 항우님들만 생각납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자 열심히들 잘 하시고요.
또 우리 후배들도 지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 우리가 안 하던 거 지금 참 하고 있는 것 같고 참 좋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서 우리 선배님의 우리 후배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그래도 이 우리 대덕읍 항우나 해지면 항우 우리 동문 여러분들 잘 좀 도와주시고 서로 끊기지 않게끔 열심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문회장님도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여기 파주에 왔는데 우리 김재남 선배님 뵙고 지금 인터뷰가 이제 다 끝났는데 혹시라도 그 한식 뷔페에 관심 있으신 동문 향우님이 계시면 우리 김재남 선배님께서 소개말까지 다 해주실 것 같습니다.
노하우까지?
또 어디에 또 차리신다고 그러면 거기 쫓아가셔서 직접 이게 다 이렇게 경영 노하우를 다 알려주실 것 같은 그런 마음이시거든요.
<laughs> 시간을 많이 주신다고 하시니까.
혹시나 생각 있으신 분은 우리 김재남 우리 선배님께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는 오늘 여기 왔는데 우리 선배님 얼굴 뵙고 하니까 너무 보람되고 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다음에 또 얼른 코로나가 끝나서 다시 다들 모이는 자리에서 함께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이렇게 인터뷰 해주시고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는 동문회를 가면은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요. 네.
근데 지금 이러고 있으면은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동문회. 그래서 오라가면 가지. 문자 탁 들어오면 또 가지.
선배님, 저기 시작하고 말씀하셔도 돼요.
<laughs> 야, 우리가 이거 20분만 하려고 했는데 이거 잘못하면 선배님 이거 1시간짜리다, 1시간짜리. 큰일 났다, 이거.
아니, 너무 좋아서.
<laughs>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선배님.
그래도 우리 후배들이 이렇게 또 열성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내가 참 얼굴은 못 보지만 요즘 애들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을 들어.
예. 예. 너무 고맙습니다. 예.
요즘에 모임을 제대로 할 수는 없는 건 알지만 진짜 참 고생 많고 어쨌든 간에 그래도 우리가 계속 이어져야지 중간에 끊기면 안 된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예. 예. 그럼요. 예. 예.
선배님 인사할게요. 하고 시작, 그거 말씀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여조시로 그냥 스타트를 해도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대로.
예, 떨지 말고.
근데 얘기는 뭔 얘기 해야 되는데?
예, 우리가
그냥 저희가 이제 질문하는 것만 선배님 하시고
응.
여쭤보면 그냥 그대로 그냥 얘기하시면 됩니다.
알았어.
예, 예.
하고 싶은 얘기 하시면 되시고요. 네, 시작할게요.
됐죠? 할까요?
예, 뭔 얘기 할 건지 좀 하는 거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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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예.